카톨릭에서는 그쪽이 큰 집이고 개신교는 카톨릭에서 분가한 작은 집으로 가르칩니다. 또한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개신교인들까지도 무의식 중에 그것을 인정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그 뿌리와 근본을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그게 아니라 그 반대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의 복음 진리를 떠나서 극도로 세속화되어 교회의 본질을 너무 심하게 이탈했기 때문에 종교개혁의 근본 의도는 세속화된 교회가 다시 일 세기 초대교회의 영성으로 돌아가서 교회의 본래적 사명을 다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을 통한 개신교의 태동은 로마 카톨릭이 초대교회의 원줄기를 이탈했기 때문에 개신교가 그것을 반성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간 것이므로 구태여 원리적으로 큰 집 작은 집을 따지자면 원위치로 돌아간 개신교가 큰 집이고 성경의 진리를 이탈한 카톨릭이 작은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루터와 칼빈 그리고 쯔빙글리 등이 중심이 되어서 일으킨 종교개혁은 기독교 교회사의 혁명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은 예수님 승천 후 줄곧 핍박받던 기독교가 주후 삼백십삼 년 로마 제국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승인한 이후 군림하는 기독교로 급성장하면서 수백 년 동안 교회와 성직자들이 돈과 권력을 장악하고 세속화하여 부패와 타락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곪다 못해 터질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건이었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그렇게까지 부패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의 절대 지표로 삼지 않고 인간이 만든 교리와 유전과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수백 년 동안 성직자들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에 만족하고 거기에 안주하여 세속화된 나머지 말씀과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고 영적으로 침체되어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가 무너지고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와 상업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강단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지 않아 성령의 역사가 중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탈하여 사람이 만든 교리로 백성을 가르침으로 인해 결국 종교개혁의 발단이 되었는데, 카톨릭에서 인간이 만든 비성경적인 교리와 유전과 전통의 대표적인 사례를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도 선행과 공적을 쌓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공덕 축적설이 대표적입니다.
거기에 카톨릭 교회에 돈을 많이 바치면 죄가 사해진다며 돈을 걷어들이는 방편으로 사용한 면죄부 판매, 그리고 성모 마리아와 성인들의 화상숭배, 신부들의 사제권을 암시적으로 인정하는 고백성사, 미사 집례시에 신부가 축사하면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화체설, 교황은 아무런 인간적인 실수나 잘못을 범하지 않는다는 교황 무오설, 천국과 지옥의 중간 단계가 있다는 연옥설 등이 성경의 복음 진리에서 벗어난 교리들인데, 이처럼 사람이 만든 비성경적 교리들이 현재까지도 카톨릭 교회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신구약 성경 전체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탄생 장면에서 잠시 한번 등장하여 자신의 역할과 사명을 다하고 겸손히 조용히 물러납니다. 그런데 카톨릭 성가와 기도서를 보면 마리아가 중심축을 이루고 있고, 또한 천주교 신자들의 대화 내용과 그들 속에 흐르는 주요 사상을 보면 마리아가 주인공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카톨릭 내에서는 우리는 마리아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공경한다고 표방하지만 그 골이 너무 깊어져서 실제 천주교인들의 사상 속에는 예수님보다 마리아가 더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카톨릭 기도서 제삼 편 여러 가지 기도 중에 성모 성심께 바치는 봉헌 기도 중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지신 어머니, 든든한 힘이신 동정녀, 하늘의 모후요 죄인의 피인처이신 성모님, 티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께 저희를 봉헌하나이다. 저희 몸과 마음을 바치오니 저희 안에 있는 것, 저희 주위에 있는 것 모두 성심의 것이 되게 하시고 저희에게는 오로지 성모님의 사랑의 한 몫을 나누어 주소서. 하느님의 영광 지극하신 어머니, 인류의 어지신 어머니, 온몸을 바쳐 어머니를 공경하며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저희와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저희 조국과 온 세계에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의 나라를 하루바삐 세우도록 충실히 노력할 것을 약속하나이다. 카톨릭 성가 이백칠십육 장 하늘의 여왕 일 절에도 하늘의 여왕 되시는 오 마리아, 우리의 희망 되시는 오 마리아 기뻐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카톨릭 성가 이백삼십육 장 사랑하올 어머니 일 절에는 사랑하올 어머니여 우리 위로자시여, 고귀하온 동정녀여 우리 보호하소서, 동정성모 마리아 당신 사랑 주소서, 모든 근심 슬픔에서 우리 구하옵소서. 이와 같은 내용은 개신교 성도들에게는 너무나 생소하고 이색적인 내용에 해당하는데, 카톨릭 기도서나 성가에는 마리아에 관한 이러한 내용들이 주축을 이루어서 신자들에게 예수님보다 오히려 마리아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도록 사상적인 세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숭배나 칠 대 성사와 같은 이러한 교리들이 아직도 카톨릭에 남아있는 것은 이러한 교리들이 카톨릭을 지탱하는 근본 기둥들이기 때문이며 이것이 무너지면 카톨릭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속이 꽉 찬 사람은 거칠애를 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면이 채워지면 거칠애를 하지 않아도 속이 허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카톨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성경에 없는 인간의 전통과 유전을 만들고 외적인 고상함과 거룩한 예배 형식과 옷차림 등에 크게 비중을 두는데, 꽃에는 벌과 나비가 붙고 똥에는 똥파리가 붙듯이 참된 진리보다는 고상한 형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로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 속에 영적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가 흔들리듯이 성령이 사람 속에 들어오시면 자연히 성령의 결과가 나타나게 마련인데, 카톨릭에서는 좀처럼 앉은 자리에서 술을 몇 병씩 마시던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갑자기 술이 보기도 싫어진다든지, 담배를 하루에 세 갑씩 피우던 사람이 교회 나온 후부터 성령을 받고 갑자기 담배를 입에도 대지 못하게 된다든지, 성령 체험 후에 갑자기 조상 제사상에 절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진다든지, 그러한 성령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천주교에 가면 신부님이 술 마시는 것을 보고 술을 더 담대하게 잘 마시게 된다든지, 끊으려던 담배까지도 신부와 함께 더 잘 피우게 된다든지, 조상 제사를 더 정성스럽게 잘 지낸다든지, 이처럼 성령의 역사와 반대되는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 그쪽 영은 분명 이쪽 영과 다른 영이라는 것을 나타나는 결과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물론 술과 담배를 하는 것이 큰 죄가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술과 담배를 그렇게 많이 하던 남자들이 우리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 체험을 한 후부터는 술을 마시면 입에 써서 저절로 못 마시게 되거나 담배를 피우면 구토가 나서 저절로 끊어진다는 사실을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현장에서 전도하면서 만난 어떤 천주교 신자가 우리 신부님은 스님들과 늘 왕래하면서 장기도 두시고 바둑도 두면서 아주 친하게 지냅니다. 우리 수녀님들도 절에 얼마나 자주 가시는데요라면서 은근히 신부 수녀가 옹졸하지 않고 종교의 벽을 뛰어넘어 넓은 가슴으로 포용력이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 그들은 잘 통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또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셨는데 그들은 도대체 누구한테 가르침을 받은 것일까라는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요즘 한 목소리로 사랑과 화해를 구호로 세계 종교 통합을 외치며 교황을 중심으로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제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때가 되니 카톨릭이 그들의 정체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끔찍한 생각이 듭니다. 섞을 것을 섞어야지 어떻게 진리와 거짓이 섞일 수 있겠으며 빛과 어둠이 섞일 수 있겠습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